자, 오늘 타종식에 함께해 줄 타종자분들, 특히나 여러분에게 굉장히 친숙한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반가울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은 일어나셔서 잠깐 인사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희망의 의미를 담은 종을 쳐주실 1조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명된 분들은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부산은 역대 최초 외국인 관광객 300만 명 돌파와 금정산 국립공원 지정, 세계 디자인 수도 선정 등 올해 정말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요. 시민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박형준 부산광역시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자, 요즘 방송에서 부산 홍보에 진심인 분입니다. 부산 BNK썸 여자 프로농구단 박정은 감독의 남편이기도 하고요. 최근 부산떼기라는 별칭으로도 유명하신데요. 부산 시민 배우 한상진 님입니다. <laughs> 굉장히 반가워하십니다. 자, 올해 부산 콘서트홀 개관과 함께 클래식이 부산 시민 모두가 향유하는 문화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는 부산 오페라하우스 발레단 예술감독이자 부산 출신의 세계적인 발레리나 김주원 님입니다. 자, 롯데자이언츠의 영원한 캡틴이자 매 경기 힘찬 모습으로 부산 시민에게 희망을 전하는 야구선수 전준우 님입니다. 타종자분들 중에서 요즘 가장 핫한 분 한 분을 제 옆으로 모셨습니다. 부산 시민 한상진 배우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상진입니다.
예. <laughs> 정말 좋아하시네요.
네.
우리 간단한 인사 말씀부터 좀 전할까요?
반갑습니다. 네, 부산을 사랑하고 부산을 자랑스러워하는 부산 시민 배우 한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박정은 감독님이 요즘은 글쎄요, 한상진 배우님보다 인기가 좀 덜한 것 같은데 좀 느껴지십니까?
아, 그래도 BNK 부산행썸 박정은 감독님이 저보단 부산에서 훨씬 인기가 좋으시고요. 예, 저는 요즘 약간 조족지혈에 약간의 인기가 좀 올라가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늘 이제 박정은 감독님께 꼭 인터뷰에서도 존대를 하시고 깍듯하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박정은 감독님께는 항상 존칭을 쓰면서 <laughs> 존경하는 마음으로 항상 섬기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요. 부산 홍보맨의 역할을 정말 잘해주고 계십니다. 첫 해에 막 손 흔들고 이럴 때는 사람들이 그냥 외면하게 됐는데 이제는 다들 와서 인사도 해주시고. 글쎄요, 2025년 어떤 한 해를 보내셨습니까?
2025년은 저에게 너무 어메이징한 감동적인 한 해였고요. 제가 놀면 뭐하니 인싸모에서 부산 시민분들 덕분에 인기도 올라가고 표수도 늘어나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느린 우체통이 저 위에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1년 후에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보내셨는데 한상진 배우님은 혹시 본인이 2026년에 바라는 점, 1년 후에 나는 이렇게 됐을 것이다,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점이 있을까요?
일단 건강하게 무탈하게 내년에도 이 자리에 또 초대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BNK 부산은행의 V2와 롯데 자이언츠의 우승과 <laughs> 롯데 우승을 기대하면서 또한 KCC 우승, OK 남자 배구단 우승, 부산의 모든 프로팀이 우승하는 꿈을 꾸면서 내년 이 자리에서 그 모든 팀의 우승을 축하하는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니, 부산 사람이 다 됐어요. 어떤 부분에서 사람들이 흥분하는지를 너무 잘 알아.
네.
<laughs> BNK 썸 얘기하다 갑자기 롯데자이언츠 우승하니까 막 광분을 하시는데 좋아요.
저도 너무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저도요. 진짜 너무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께 새해 덕담 한 말씀 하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정말 쉽지 않고 다사다난했던 2025년인데 이렇게 2025년 마지막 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영광이고요. 또 2026년 새해 첫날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그것 또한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6년에 정말 좋고 행복한 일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배우 한상진 님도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